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늘 구름 많은 가운데 동풍이 불면서 기온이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이에서 십오 도, 낮 기온은 이십에서 이십이 도로 어제보다 이, 삼 도 낮겠습니다. 저녁에도 안개가 짙게 껴 교통사고에 주의하셔야겠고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포항과 경주 경계 하천에서 천연기념물인 수달이 발견됐습니다. 포항 시민의 젖줄인 형산강에서도 수달이 서식하는 것으로 확인돼 강과 하천 정비에 신중한 접근이 요구됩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포항시와 경주시의 경계이자 형산강 지류인 기계천, 상수원 보호구역이기도 한 이곳에 수달이 신나게 물질하며 먹이 사냥에 나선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풍덩풍덩 소리가 나길래 그 우측을 쳐다보니까 그 강 중간 부분에서 수달같이 생겨서 검은 물체가 오르락내리락 하길래 아, 직감적으로 수달이구나.
형산강에서도 수달 흔적이 많습니다. 특히 강 중간에 있는 일종의 작은 섬 같은 곳에는 수달의 발자국 등이 여럿 발견됩니다.
흔적도 많이 봤거든요. 그, 그 발자국하고 그 노는 모습도 한번 보고 그리고 지금 섬 안에 그 지금 그 많이 있습니다. 그, 그 발자국이.
포항에서는 지난 이천오 년 태풍 나비가 지나간 뒤 구룡포 계곡에서 새끼 수달 네 마리가 발견됐고 그 다음 해 포항제철소에서도 탈진한 수달이 발견되는 등 수달이 심심찮게 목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각종 개발 등에 밀려 서식지는 좁아지고 있습니다.
순수하게 이게 환경적인, 뭐 환경 생태적인 뭐 그런 자세한 그런 그 조사는 별도로는 하지 못했습니다. 이거는.
동식물의 식생을 확인하는 데는 긴 시간이 걸리는 만큼 미리 천연 기념물과 멸종위기 동식물의 서식 지도를 만들어 각종 개발에 앞서 자연과 공존 방안을 적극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철승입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정기적으로 기부하는 도내 소상공인이 늘어나는 가운데 지역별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북 공동모금회에 따르면 매달 삼만 원 이상을 기부하는 착한 가게가 지난 이천칠 년 일 호점을 시작으로 십 년 만에 천오백 개를 넘어섰습니다. 경북 동해안의 경우 울진이 백칠십사 개로 가장 많고 경주 백팔 개, 영덕 칠십 개, 포항 오십육 개, 울릉이 마흔일곱 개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북의 자영업자 수가 지난 구월 기준 삼십구만 팔천여 명으로 일 년 전보다 만 명이 줄었는데도 착한 가게가 늘어나는 것은 농어촌 지역을 중심으로 어려울수록 이웃을 돕는 상부상조 문화가 살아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포항 남부경찰서는 가을 행락철을 맞아 오어지 둘레길을 이용하는 관광객들이 늘어남에 따라 범죄 예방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포항시와 협의해 오어지 출렁다리 부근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도 경찰은 지자체와 협업해 범죄 예방을 위해 씨씨티비 설치 장소 선정에 적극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포항 인덕초등학교와 울진 평해정보고등학교 다목적 강당이 오는 구월 각각 준공됩니다. 인덕초 강당은 천삼백팔십삼 제곱미터 규모로 일 층 급식소, 이 층은 다목적 강당으로 설계됐고 평해정보고 강당은 구백삼 제곱미터 규모의 단층짜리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건설 중입니다. 다목적 강당은 학생들의 체육 수업과 교내 행사장으로 활용할 뿐만 아니라 주민들에게 생활체육 공간으로 개방됩니다. 최진철 감독의 갑작스런 사퇴로 포항 지휘봉을 맡은 최순호 감독이 감독 부임 후 차곡차곡 승점을 쌓으며 팀을 빠르게 정상화시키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 감독은 지난 오일 성남과의 감독 데뷔전에서 사 대 일 대승을 거둔 데 이어 지난 십오일 수원전에서도 무승부를 기록해 감독 취임 후 치른 두 경기에서 승점 사 점을 얻었습니다. 포항은 현재 승점 사십이 점으로 이 부 리그 강등권인 리그 십일 위 인천의 육 점 차로 앞서 있어 오는 이십삼 일 수원에프씨와의 경기에서 승리할 경우 사실상 이 부 리그 강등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와 문화재청, 경주시는 어제 경주 힐튼 호텔에서 문화재 도난과 효과적 환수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제육 차 문화재 환수 전문가 국제회의를 열었습니다. 문화재를 빼앗긴 적이 있는 그리스와 터키 등 팔 개국 문화재 환수 전문가와 우리나라 관계자들은 토론 등을 거쳐 내일 문화재 환수의 이정표가 될 경주 선언문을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우리나라 주도로 창설된 문화재 환수 전문가 국제회의는 제일 회 서울회의를 시작으로 그리스와 중국, 터키 등 세계적인 유적 국가에서 열렸습니다. 대구본부 세관에 따르면 지난달 대구 경북 지역 수출은 사십억 달러로 한 해 전 같은 기간보다 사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는 일반 기계류, 철강 제품 수출이 부진했고 경북은 스마트폰 리콜 등의 영향으로 통신기기가 큰 폭으로 감소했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지난달 대구 경북 지역 수입은 십삼억 오천만 달러로 한 해 전 같은 기간보다 이 점 육 퍼센트 늘었는데 기계 및 정밀기계, 철강재 등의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이론 물리센터는 아시아 태평양 물리학 연합회와 협력 강화를 통해 해당 지역의 기초과학진흥과 국제 네트워크 구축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아태 지역 물리학교를 대표하는 두 기관은 공동학술대회 개최와 학술지 발간, 학술정보센터 운영 등의 활동을 통해 세계 기초과학 블록화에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물리학연합회는 우리나라와 일본, 호주 등 아태 지역 열여섯 개 국가, 열여덟 개 물리학 관련 학회가 모인 단체로 미국, 유럽 물리학회와 함께 세계 물리학회 삼 대 학술단체입니다. 경상북도는 어제 지방세 고액 상습 체납자 천이백사십 명의 명단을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공개 대상자는 천만 원이 넘는 지방세를 체납일로부터 일 년 육 개월이 지나도 내지 않은 개인과 법인으로 체납액은 삼백팔십이억 원입니다. 금액 기준 업종별로는 제조업과 건설, 건축, 서비스업 순이었고 시군별로는 포항시가 팔십구억 원으로 가장 많고 이어 구미, 경산 순이었습니다. 경상북도와 시군은 은닉재산을 추적하고 금융재산 압류나 부동산 공매 등의 방법으로 체납세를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MBC 생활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